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동운아나텍 지금 이만 삼천팔백 원 정도에서 마감이 됐는데, 일단은 이제 아쉬운 부분도 있고 좋은 부분도 있어요. 아쉬운 부분을 먼저 얘기하자면, 일단은 이제 상한가가 많이 풀렸어요. 그쵸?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오 분봉으로 보면은 이게 다 상한가가 풀린 것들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제 상한가 들어갔다가 풀리고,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뭐 상한가 이제 한번 들어갔다가 또 풀리고, 상한가 들어갔다 풀리고, 한마디로 얘기해서 상한가에서 누군가는 물량을 계속 던졌다는 거죠. 그쵸? 어느 구간에 던졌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여기 이 삼만 원에서 이제 여기 삼만 이제 이천 원 이 구간 아래에 있는 사람들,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구간에 있거나 이 구간 전후에 있는 사람들이 물량을 이제 어느 정도 던진 걸로 보여요. 이제 약간 뭐 손실을 보고 던졌을 것 같고, 여기서 수익 보고 물량을 던진 사람은 제가 봤을 때 거의 없다고 봅니다. 이제 이러한 구간 이하로 어느 정도 뭐 약손절 혹은 이제 뭐 어느 정도 올라오니까 상한가 풀리니까 불안해서 계속 던졌다. 그 물량들을 세력들이 받았다라고 봐야 돼요. 왜냐면 윗꼬리가 길지 않잖아요. 이 말은 상한가에서 물량들을 던지는 거를 다 받아 먹었다는 겁니다. 그쵸? 지금 일단 시간으로 봤을 때는 크게 변동사항이 없어요. 그쵸? 이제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해야 되고, 일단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 드렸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강한 저항 매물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구간까지 한 번에 올리기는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약간 흔들면서 결국에 여기서 터치가 되면서 이제 윗꼬리 달리면서 이렇게 두들기는 흐름 나오다가 이제 막 돌파를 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일단은 이제 긍정적인 부분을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긍정적인 부분들은 오늘 이렇게 거래량이 얼마가 터졌죠? 사백오십만 주 터졌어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 야, 거래량 진짜 얼마 안 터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거래 대금입니다. 그쵸? 거래 대금이 만약에 천억 원 이하로 터졌어. 예를 들어서 뭐 삼백억, 사백억 이런 상태에서 만약에 상한가 갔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지금 찐이 아닙니다. 이거는 가짜고 결국에 다시 흘러내릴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할 건데, 거래 대금이 어쨌든 간에 천억 이상이 터졌어요. 거래 대금이 천억 이상 터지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십팔 퍼센트 마감이 됐다. 이거는 전부 다 매수 거래 대금이다 라고 봐야 됩니다. 이제 천억 이상 터진 거는 이제 매수 거래 대금이다 봐야 되고, 일단은 이제 공시가 터진 게 있냐 없냐 또 이 부분을 봐야 되는데, 공시 터진 부분이 나쁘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뉴스를 띄워놨는데, 어쨌든 인도 특허 획득, 이제 뭐 디설 라이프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은 이제 인도 특허라는 게 조금 의미가 있다고 봐요. 이게 이제 어느 부분에서 또 의미가 있다고 보냐면, 일단 우리가 이제 뭐 지난달, 뭐 지난 이 일에서 오 일, 아마 시월 이 일에서 오 일이죠. 시월 이 일에서 오 일 이제 현지 시간으로 얘네가 그 독일에서 이제 함부르크에서 열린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유럽 당뇨병 학회예요. 그쵸? 유럽, 유럽 당뇨병 학회가 별로 조금 이게 많이 와닿지 않을 수가 있는데, 어쨌든 얘네가 당뇨병 분야에 있어서 세계 최고 규모의 학술 단체예요. 그쵸? 이게 이제 첫 번째가 가장 이제 어느 정도 알아주는 부분이 이제 미국 그리고 이제 유럽입니다. 이 미국이랑 유럽 쪽에서 당뇨병 분야에 있어서 세계 최대 규모의 학술 단체인데 동운 아나텍이 여기에 참가를 한 거예요. 그쵸? 여기에 참가를 해서 이제 인도 특허가 거의 동시에 났다는 겁니다. 그쵸? 인도라는 부분이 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냐면, 지금 세계 인구가 가장 많은 데가 우리가 중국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역전을 당했어요. 어디에? 인도에 역전을 당했습니다. 그러면 시장 규모가 얘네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거기서 특허를 획득한다는 거는 얘네 조만간 제품 공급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물밑 협상이 나와 있다는 겁니다. 그쵸? 물밑 협상이 나와 있는데 인도에 대해서 얼마큼의 얘네가 매출이 꽂혔다라는 공시가 나오면 미친 듯이 급등이 되겠죠. 거기에 대한 사전 기대감이 어느 정도 오늘 들어갔다라고 봐야 돼요. 인도 자체가 열 명 중에 한 명이 당뇨를 앓고 있어요. 이거 시장 규모가 얼마나 크겠다는 건가요? 어, 세계 일 위의 국가예요. 여기에 대해서 이 디지털 라이프가 어느 정도 이제 들어가면은 여기에 대해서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꽂힐 거다라는 부분으로 봐야 되고, 그리고 지금 최근 들어서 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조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너무 당연한 거죠. 바이오 쪽 잠깐 얘기를 해보면 일단 동운 아나텍 같은 경우는 원래 얘네 반도체 회사입니다. 반도체 이제 팹리스 쪽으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인데 얘네가 어쨌든 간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디지털 라이프를 얘네들이 출시를 하면서 약간 헬스케어 쪽으로 엮였어요. 헬스케어는 결국에 바이오입니다. 그것도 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 헬스케어, 인공지능 에이아이 바이오 이런 쪽으로 엮였다는 건데, 여기서 당뇨랑 비만 쪽이 특히 대장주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주가라는 게 금리가 바닥에서부터 인상이 돼. 그럼 어떻게 되죠? 바이오 관련주 전부 다 개박살내요. 그러면 금리가 고점에서부터 동결가고 인하로 가는 스탠스야. 여기서는 과대 낙폭했던 바이오가 여기 수급이 다 쏠려요. 그쵸? 이미 인공지능 에이아이 돌았고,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 돌았고, 이차전지 돌았고, 로봇 돌았고, 바이오 쪽으로만 수급이 아직 제대로 안 꽂힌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슬슬 이십삼 년도 이제 하반기부터 이제 이십사 년도 초반 초에 이렇게 넘어가는 시점에서 바이오 관련주가 대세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 대세를 당뇨랑 비만이 대장주로 이끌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여기에 대해서 첫 번째 종목을 약간 펩트론이 이끌 거다라고 보고 있고, 두 번째는 또 동운 아나텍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상한가 근처 간 걸로 봐서 어쨌든 이러한 재료들에 대해서 이제 이 재료가 이 유럽 당뇨병 학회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서 거기에 인도 특허 관련된 이슈를 띄웠다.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다시 이제 세력이 어느 정도 차익 실현 진행했던 세력들이 여기서부터 다시 이제 재매수 이제 진행하면서 이제 세력 다시 한번 입성이라고 봐요. 자리가 굉장히 공교로운 자리예요. 왜 공교로운 자리냐면 일단은 이전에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이제 저항 매물대, 저항 매물대이자 이렇게 지지가 되던 구간, 이제 이러한 자리죠. 어느 정도 지지가 되던 이러한 구간 내에서 어쨌든 얘네가 주가가 들어왔다는 거. 그리고 여기 보면은 백이십일 선이 터치가 되는 구간이에요. 그쵸? 이렇게 주가가 이탈이 됐어요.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이탈이 됐을 때는 아, 이거 끝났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렇게 이탈됐을 때 거래량이 구십팔만 주죠. 그쵸? 이 구십팔만 주 물량을 다 쓸어 담고 사백오십만 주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거래량 증가가 어마어마하게 됐어요. 거의 뭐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거래량이 증가가 되면서 거래 대금이 지금 거의 뭐 천억 이상 들어왔다. 이거는 여기에 관련된 투매 물량을 얘네가 다 받고 새롭게 뭔가를 해보겠다라는 이제 그러한 흐름으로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부터는 어느 정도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일단은 바로 한 번에 내일이 중요한 것 같아요. 내일 얘네가 갭상승이 나오냐 혹은 이제 갭하락이 나오냐, 이제 요게 이제 중요할 것 같은데, 갭상승을 띄워놓은 다음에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눌림목 조정을 줄 수도 있는 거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종가 이하로 갭하락 띄우면서 눌림목 조정 줄 수가 있는 건데, 개인적으로는 갭상승을 띄워놓고 눌림목 조정 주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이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내일 이제 여덟 시 사십 분부터 바로 이제 브리핑을 드릴 예정입니다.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 이 동시호가 때 시가가 얼마에 형성되느냐에 따라서 대응 방법이 완전히 다 달라져요. 거기서부터 우리는 어느 정도 약간 매수 준비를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갭상승할 때 매수 준비하는 타점이 다르고 갭하락을 할 때 매수 준비하는 타점이 달라요. 이런 부분들도 제가 내일 똑같이 이제 어느 정도 영상을 찍어 드릴 건데, 문제는 영상을 찍는 게 뭐 촬영하고 편집하고 업로드를 하다 보니까 항상 내가 찍는 시간에 한두 시간 뒤라는 거죠. 그리고 누군가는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는 퇴근하고 난 뒤에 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 동시호가 들어갈 때부터 나는 약간 이제 장 시작할 때부터 대응이 필요하다. 혹은 장 시작하기 전부터 어느 정도 이제 문자 브리핑으로 야, 이 자리에서 그냥 신규 매수해. 야, 이 자리에서 그냥 추가 매수해. 그냥 확실하게 그냥 매수에 관련된 문자 사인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으로 이제 동은 혹은 이제 숫자 일 번 눌러주시면 제가 이제 동시호가 때부터 그리고 장 시작할 때부터 그냥 아예 이 자리에서 그냥 매수해라 라고 아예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수가 되면은 매수했다고 어느 정도 이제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해라 라는 부분도 같이 그냥 장중에 문자를 확고하게 매수 매도 다 보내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반드시 이제 문자 주셔서 대응 받아가시고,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이 있어요. 제가 동운아나텍 여기서 추천하고 여기서 이제 매도를 했는데, 일단은 동운 아나텍은 동운 아나텍대로 이제 수익을 보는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급등할 종목을 찾아야 된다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쵸? 우리가 지금 지수를 보면은 이제 어때요? 이 코스닥 지수가 잘 보시면 지금 완전히 급락이 됐어요. 그쵸? 이러한 자리가 지금 어떻게 적극적으로 쓸어 담아야 될 구간입니다. 여기 보시면 코스닥 지수 급등했다가 이제 급락이 됐죠. 이 자리가 어떤 자리였죠? 완전히 매수 자리였죠. 어떻게 다시 주가가 급등이 되잖아요. 지금 이 자리가 또다시 한번 온 거예요. 급락을 했어요. 제가 이 선을 옛날부터 그어드렸던 겁니다. 이제 며칠 전부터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 물론 잠깐 투매가 나왔지만 바로 다시 되돌림, 주가 관리 들어오죠. 이러한 자리에서 다시 이렇게 지수가 급등할 자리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지수가 백 포인트에서 올라갈 거면은 종목은 몇 프로 급등이 될까요? 그렇죠? 저점으로 매수를 쓸어 담아야 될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제 이제 도 이제 뭐 매집 그 뭐야 이 저점에서부터 이제 급등할 그러한 종목들을 반드시 잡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매집주를 이제 문자로 추천드릴 건데, 제가 여기 이성경제 티비나 여기 뭐 세력주포차 티비나 제가 뭐 유월 달부터 시작을 했어요. 제가 아마 유월 구일부터 이제 유튜브로 시작을 했는데, 유튜브 시작하고 제가 처음 나간 이제 매집주 스윙주가 여기 이제 유월 십오일 날 나간 종목이에요. 급등 종목 잡는 한 가지 쉬운 방법, 땡땡 매매가 일정 매매였습니다. 종목은 여기 보이시죠? 에스티에스였어요. 그쵸? 유월 십오일 날 에스티에스 나간 게 첫, 첫 번째 종목이었는데, 여기 구천 원대에 나간 거 보이시죠? 이제 구천 원대 나갔는데 에스티에스라는 거 검색을 해보면 이제 구천 원대 유월 십오일이 어디다? 여기에요. 그쵸? 여기 이 자리에 매수가 처음 나가서 지금 여기까지 급등이 됐는데 얼마 갔나요? 만 원도 안 되던 금액이 사만 오천 원까지 네 배에서 다섯 배 갔어요. 주식은 복리인 거 아시죠? 천만 원 투자했으면 오천, 일억 투자했으면 오억이에요. 제가 매집주를 두 개에서 세 개 운영한다고 말씀드렸죠. 에스티에스 나가고 그 다음에 유월 달에 또 같이 나갔던 종목이 여기 유월 이십이일 날 나갔던 동운 아나텍이었습니다. 동운 아나텍은 제가 이것 때문에 나갔어요. 이제 에스티에스 같은 경우는 인적 분할로 재상장으로 나갔던 거고, 동운 아나텍은 제가 여기 보여드리죠. 종목 이슈, 타액당 진단기기, 이거 디젤라이프로 나간 거예요. 세계 최초라서 유월 이십이일 날 나갔는데, 마찬가지로 동운 아나텍이라는 종목도 유월 이십이일 어디 자리였다? 이 자리였다는 거예요. 그쵸? 시가가 만 삼천 원에서 만 사천 원 정도 했던 종목인데, 여기서 제가 매수 추천 나가서 여기까지 몇 배 갔나요? 지금 다섯 배가 넘게 갔습니다. 그러면 유월 달에 에스티에스랑 동운 아나텍 두 개만 잡았어도 이 종목이 두 달이 채 안 걸렸어요. 매도를 하는데 각각 얼마 갔나요? 거의 다섯 배씩 갔어요. 그러면 천만 원 투자했으면 오천, 오천, 일억이에요. 그쵸? 두 달 만에 천만 원이 일억 된 거고, 어? 일억을 넣었으면 얼마? 한 십억 정도 된 거죠. 그쵸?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매집주나 스윙주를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쵸? 제가 이게 동운 아나텍 에스티에스 팔월 달에 다 매도했죠. 팔월 달에 매도하고 이제 펩트론 언제 나갔죠? 여기 팔월 일일 날 나갔어요. 그쵸? 이거는 제가 월봉상 여기까지 도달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서 영상 이제 육 분 사십칠 초에 제가 얘기하면서 추천이 나갔는데 그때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그쵸? 펩트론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이제 월봉상 제가 이 퍼스트이고 이제 펩트론 나가면 월봉상 이제 이러한 자리였다고요. 이러한 자리 이만 오천 원. 그쵸? 어디까지 갔어요? 어디까지 갔어? 여기서 있던 금액이 사만 천 원까지 어? 한 달이 안 걸렸는데 두 배 더블이 갔다는 거예요. 어? 증시 상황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쵸? 그럼 마찬가지로 이제 팔월 달에 펩트론 나갔으니까 팔월 달에 또 하나의 종목이 나갔겠죠. 유진로봇이 나갔습니다. 여기 보시면 팔월 이십일 날 나갔는데 이때는 제가 뭐라고 얘기하죠? 이전에 저항 매물대 선 그어드리고 이 부분이 여기서 강력한 지지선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 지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매수를 나가야 된다. 그 가격이 팔천오백칠십 원이었어요. 로봇 대장주 두산 로보틱스 아이피오가 있기 때문에 구월 달에 움직일 거다. 유진 로봇이 대장주로 갈 거고 세력 매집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 외국인이나 기관 쌍끌매수 들어온다 라고 해서 팔월 이십일 날 팔천 원대 나갔는데 유진 로봇 같은 경우도 봐도 지금 보시면 정확히 그 타점이 어디였다? 여기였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보이시죠? 팔월 십팔일 금요일, 팔월 이십일 일요일이었고 다음날 팔월 이십일일 월요일인데 매수 기회를 충분히 주죠. 제가 진행하는 뭐 스윙주나 매집주는 이런 식으로 눌림목 조정 줄 때 횡보하는 구간에서 나가요. 누구나가 매수할 수 있게. 이 조각 같은 경우도 한 달도 안 돼서 얼마? 만 칠천 원까지 두 배 또 더블이 갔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후에 들어갔던 게 가장 최근에 나간 게 여기 구월 십사일 날 모비스라는 종목이 나갔죠. 위에 제 번호 똑같죠. 삼 분 삼십구 초 스크롤바 다 당겨져 있고 여기 이천육백칠십오 원에 나갔다고요. 이 구간 두들기면서 이렇게 하는데 못해 새로운 테마로 이제 갈 확률이 높고 여기 이 구간 돌파할 거고 이 구간 월봉 뛰어넘을 거다라고 했는데 모비스라는 종목을 봐도 지금 제가 추천한 구간이 여기잖아요. 그쵸? 여기 추천하고 삼 거래일 만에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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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갭상 이십삼 퍼센트. 지금 구월 이때 나갔던 날짜가 이제 아마 이제 구월 십사일인데 고가가 구월 이십이일. 이거는 한 달이 안 걸렸고 뭐 이제 십 일 정도 걸렸어요. 그치? 십 일 동안 세 배가 넘게 급등을 했다는 겁니다. 그쵸? 그리고 모비스가 이제 구월에 나가고 이제 추석 연휴가 워낙 길어서 이번 시월 달에 또 하나의 종목을 나갈 거예요. 그쵸? 이렇게 앞에 펩트론 이게 동, 그 제일 처음에 나갔던 거 에스티에스 다섯 배, 그쵸? 그리고 동운아나텍 다섯 배, 그 다음이 펩트론이 이제 두 배, 그 다음이 유진 로봇이 두 배, 한 달 걸렸고 한 달 걸렸고 두 달 걸렸고 이제 대략 두 달 걸렸는데 보면은 제가 두 개에서 세 개씩만 나가죠. 두 개를 매도하니까 두 개가 나간 거예요. 그쵸? 그리고 모비스 같은 경우도 여기 꼭대기에서 매도를 했죠. 그래서 하나의 종목을 더 나가고 플러스 하나를 더 나갈 건데 이 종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지금 이제 조만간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종목명 그리고 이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상세 브리핑 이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이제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으로 이제 뭐 스윙 혹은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제 구독자 분들을 위해서 이제 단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단타를 진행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장중에 단타를 안 나가요. 그 예를 들어서 뭐 열 시, 열한 시, 한 시, 두 시에 만약에 단타 사인이 나가, 이 문자가 나간다고 쳐요. 그러면 직장인 분들이 이거 잡을 수 있던가요? 못 잡아요. 대부분이. 왜 그러냐면 본업을 하고 있고 자기 사업을 하고 있다가 언제 문자 올지도 모르는 걸 기다릴 수도 없는 거고, 막상 문자를 바로 받다 하더라도 그 문자를 보고 나서 종목을 찾고 에이치티에스 로그인을 하고 매수 주문을 넣고 이렇게 되기 전에 이미 주가는 급등해 있습니다. 그렇죠? 잡지도 못하고 왜 주자는 거예요. 하고 저는 이렇게 안 하고 이제 아홉 시 이전에 이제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이때만 저는 오히려 단타를 나가요. 그러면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에이치티에스 로그인 해놓고 그냥 커피 한 잔, 차 한 잔 먹으면서 그냥 느긋하게 기다리면 됩니다. 시장가로 주문을 넣어요. 시장가로 주문을 넣으면 아홉 시에 자동으로 시가에 체결이 되죠. 그쵸? 저는 이렇게만 이제 단타가 나가요. 그렇게 나가는데 단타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당일 단타를 원칙으로 해요. 근데 이제 아주 간혹 가다가 진짜 어쩌다 한 번, 한 세 달에 한 번 정도는 제가 이거를 다음 날로 넘길 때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야, 이거는 다음 날 무조건 갭상승 한 번 더 나오겠는데, 이렇게 거의 이제 백 퍼센트 확신을 갖고 있는 종목들은 제가 다음 날 하루 정도만 더 볼 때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제가 이제 우리로랑 흥구석유라는 종목을 나갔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시월 십일 날 연휴 끝나고 뉴스 링크 띄워드리고 이제 우리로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사인 나갔고 흥구석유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사인을 나갔는데, 일단 제가 단타를 하루에 한 종목을 원칙으로 합니다. 근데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왜 나갔냐면 일단 우리로가 메인이었어요. 우리로가 이 한 종목의 메인이었고, 흥구석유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일부러 나갔어요. 일부러 나갔는데 왜 나갔냐면, 아, 이거 아무리 봐도 에너지 관련해서 석유 관련주가 너무 갈 것 같은 거야 내일. 그쵸? 이거 거의 뭐 이십팔 퍼센트 거의 상단에 잡았는데, 이거는 제가 따로 문자 보낼 때는 이 종목은 비중을 조금만 넣어라, 제가 이거는 원 플러스 원으로 오늘 하루만 특별히 두 종목 나간다, 따로 다 문자 사인을 드렸어요. 제가 이거는 텔레그램에서는 그냥 제가 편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실질적으로 문자로 제가 전부 다 사인 드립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들어와야 되는 게 반드시 의무는 아니에요. 자, 어쨌든 우리로라는 종목을 제가 이렇게 이제 시월 십일 날 나갔는데, 이날이죠. 이날 나갔으니까 여덟 시 오십이 분에 나갔으니까 시가에 체결될 거잖아요. 그 이천삼백 원에 체결이 돼서 고가 이십오 퍼센트까지 급등이 됐어요. 이게 양자 컴퓨터 대장주로 간 건데, 이게 분명히 양자 컴퓨터 대장주라서 내일 한 번 더 갭상승 나올 것 같다라고 해서 이 갭상승 실제로 나왔죠. 시가 고가 대비. 그래갖고 제가 오늘 이걸 팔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시월 십일일 날 다음 날짜에 뉴스 링크 띄워드리고 이렇게 우리로 시장가 수익으로 십삼 퍼센트 나가 먹고, 그리고 흥구석유 똑같이 이제 이십 퍼센트 이제 수익을 먹었는데, 요거 제가 얘기를 했어요. 우리로는 양자 컴퓨터 대장주로 계속 움직였었던 종목이라서 좀 더 본다라고 얘기했고, 이제 흥구석유 같은 경우는 이스라엘 전쟁 건 이제 이때부터 오늘부터 이슈 터진 거 반영이라서 내일 하루 더 봅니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로 이제 십삼 퍼센트, 그리고 이제 흥구석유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이제 어제 이렇게 잠깐 이제 깨졌을 때 시가 이십팔 퍼센트 상타 들어가서 오늘 급등 역시나 제대로 나왔죠. 그래갖고 이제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먹었어요. 그쵸? 제가 왜 텔레그램으로 보여드리냐면 가끔 원래 제가 문자를 원래 보내드려요. 근데 가끔씩 이제 문자 캡처본 보여드릴 때 이거 막 조작 아니냐 이런 의심이 있어서 제가 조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이렇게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면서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 마찬가지로 단타라고 치면은 제가 지금까지 단타 나갔던 종목들이 전부 다 떠요. 두산 로보틱스 상장할 때 제가 또 단타 나갔고, 이제 밀레 서재도 제가 신규 상장 나갈 때 단타 나갔고, 이런 식으로 이제 쭉 다 나오죠. 그쵸? 자, 제가 이제 오늘 거 제외하고도 제가 이제 몇 개를 더 보여드린다면은 일단 이제 모비스라는 종목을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모비스라는 종목도 제가 이제 구월 달에 추석 연휴 전에 구월 이십일 날 제가 모비스가 나갔어요. 이제 구월 이십일이 이날입니다. 그쵸? 보이시죠? 구월 이십일 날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은 구월 이십일 뉴스 링크 두 개 띄워드리고 똑같이 여덟 시 오십이 분에 나가죠. 자, 이날이에요. 시가에 나갔는데 시가 삼천구백칠십억, 결국 상한가 마감이 됐죠. 다음날 또 상한가, 다음날 또 갭상승 됐어요. 스윙주나 매집주는 제가 여기서 나갔지만 못 잡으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당일 단타로 또 제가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이게 비단 이제 모비스뿐만이 아니라 지금 굉장히 많아요. 이제 그렇게 나갔던 종목들 제가 이제 인증을 해드릴 건데, 당일 단타로 나갔던 종목들이 제가 이렇게 지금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단타라고 검색했을 때 뭐 모비스, 동신건설, 뭐 에코바이오, 코엘 뜨죠. 여기 똑같이 모비스, 동신건설, 에코바이오, 코엘 뜨죠. 보면은 구월 십사일 매수해서 구월 십사일 매도, 장전 시작가, 장전 시작가, 장전 시작가 전부 다 그날 매수해서 그날 매도예요. 유일하게 이제 신테카 바이오 정도만 이제 손절하고 잘랐는데, 이것도 팔월 이십구일 날 기준으로 봤을 때 종가가 상승 마감했어요. 이 퍼센트가 삼 퍼센트가 상승 마감했는데, 제가 이제 당일 단타는 보통 이제 열 시 기준으로 봐요. 아홉 시 반까지 한번 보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그 다음에 보는 게 열 시인데, 만약에 이제 이때까지도 만약에 주가가 수익권으로 안 들어가, 저는 그러면 그냥 자르고 다음날 당일 단타에 대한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에 한 종목을 원칙으로 해요. 왜냐면 이거를 세네 개 나눠서 들어갈 경우에는 이거를 뭐 다 따라가는 게 일단 정신이 없다. 정신이 없고, 그리고 또 이거를 세네 개 들어가면은 한 종목에 비중 태워서 수익은 크게 먹을 거를 세네 개 또 분산시켜서 짤짤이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 제가 좀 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무조건 하루에 한 종목 당일 단타를 합니다. 오늘만 제가 유일하게 예외로 제가 이제 두 개 나갔던 거예요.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일단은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대부분이 뭐 이제 십일 퍼센트, 이제 뭐 십사 퍼센트, 뭐 삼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이제 칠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가는데, 평균적으로 그냥 이제 위아래 다 봤을 때 평균 한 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하루에 수익 금액을 먹는 게. 그래갖고 예를 들어서 뭐 오백만 원으로 진행을 한다 그러면은 하루에 십 퍼센트니까 오십만 원이죠. 이제 한 달 하면은 이거 얼마죠? 천만 원이에요. 그죠? 그리고 만약에 이백만 원으로 진행을 한다 그러면 이십만 원씩 한 달이니까 사백만 원이죠. 나는 이렇게 당일 단타로 한 달에 천만 원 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으로 여기 이제 숫자 일 번 혹은 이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매집주 같은 경우도 굉장히 진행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앞에 제가 그렇게 보여드렸죠. 어떤 종목들을 이제 수익을 났는지. 마찬가지로 제가 영상에서 인증을 해드렸는데 여기서도 제가 똑같이 인증을 해드리면 아까 보여드렸던 에스티엑스라는 종목 여기 보시면 똑같죠. 여기 유월 십오일부터 상세 브리핑 나가고 여기 유월 십육일 날 아홉 시 십삼 분에 매수 사인 나간 거, 그쵸? 마찬가지로 아까 보여드렸던 동운아나텍도 예로 보여드리면 여기 똑같이 브리핑 계속 나가고 여기 첫 매수 유월 이십이일 날 처음 매수, 유월 이십팔일 날 이제 절반 매도, 그리고 이제 그 절반 매도 보이시죠? 절반 매도 하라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꼭대기에서 전량 매도 했는데 이 매수 사인도 보면은 이제 한 시 사십팔 분부터 만 이천팔백 원에서 만 이천삼백 원 정확히 매수가 그대로 나갔습니다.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뭐 동운아나텍 한 번 더 잠깐 보여드리면 제가 이런 매집주 타점도 정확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사인 나가서 이렇게 급등이 됐잖아요. 여기 그쵸? 정확하죠. 지금 눌림목 타점. 뭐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도 이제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유월 십오일이니까 정확히 여기서 나갔다가 여기서 매도되는 거. 제가 이런 매집주도 전문이에요. 그래갖고 내가 약간 이런 매집주 받고 싶다. 여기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으로 이제 숫자 이 번 그리고 이제 매집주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뭐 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초대 링크 필요하신 분들인데 일단은 이제 초대 링크가 텔레그램에 안 들어오신 분들이 더 많아요. 왜냐면 제가 텔레그램에서 문자 드리는 것, 텔레그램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은 제가 그대로 문자로 다 보내드려요. 이제 문자로 먼저 보내드리고 단체 문자로 먼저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텔레그램을 쓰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다 문자로 드리니까 문자로 편하게 받으시면 되시고, 나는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약간 이제 상담, 그리고 약간 진단, 그리고 약간 대응 방법, 요러한 것들이 필요하다. 그쵸? 내가 평단가가 얼마인데 이 종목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제 이러한 내용들, 이러한 종목 상담도 받고 있으니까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으로 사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게 만약에 당일 단타 일 번, 매집주 이 번, 종목 상담 사 번 이게 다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일, 이, 사 다 보내주시면 되세요. 이 모든 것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하는 거니까 일단은 꼭 도움을 받으시길 바래요. 도움을 받으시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무료로 문자 받고 나서 수익을 낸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올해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제가 이제 유월 구일부터 시작을 했는데 지금 날짜가 시월이죠. 지금 사 개월이 채 안 됐는데 벌써 진짜 천만 원으로 일억 만드신 분들 굉장히 많고 일억을 넣어서 진짜 이제 십억 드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그런 분들이 저한테 다 이제 구독을 취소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쵸? 제가 유월 구일 날 시작을 했는데 지금 구독자가 대략적으로 뭐 이성경제 티비 같은 경우 한 천칠백 명 정도 되는데 당연히 그만큼 수익이 나고 이게 진짜니까 어느 정도 이 구독자가 유지가 되는 거겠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꼭 하시고 이제 이 돈 반드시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물론 이제 종목들을 찍어 드려요. 영상에서도 종목들을 찍어 드리는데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영상에서 종목 찍는 것들은 이제 영상대로 진행을 하는 거고 문자로 보내드리는 것들, 이게 진짜 수익이 많이 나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아시겠죠? 왜냐면 두 가지에 대해서 약간 차별화를 둬야 될 필요가 있다 보니까 제가 어느 정도의 차별화를 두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당일 단타로 천만 원 용돈 벌기, 매집주로 천만 원에서 일억 만들기, 요거 이제 반드시 문자 받아서 남은 이제 이천십삼 년도 수익 알차게 내시고 이십사 년도에도 수익 대박 낼 겁니다. 이 부분 반드시 문자 받고 꼭 진행을 해서서 저랑 같이 함께 계속 가요.